어, 이때는 이제 부적격자 그 당첨자 물량이랑 계약 포기자 물량에 대해서 요 물량들을 모아서 이제 무순위 추첨, 또 잔여 세대 선착순 분양 쪽으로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청약 포기를 할 때 아무래도 페널티가 있겠죠. 그게 뭐냐면, 안녕하세요, 세비티입니다. 오늘은 만약에 우리가 청약에 당첨이 됐을 때 내 자금을 어떻게 마련하면 되는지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요. 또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청약 당첨을 뭐 포기를 하게 됐을 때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청약 당첨이 되면 계약금, 중도금, 잔금이 있잖아요. 그게 어떻게 몇 퍼센트 비율로 되는지를 아셔야 돼요. 근데 이런 것들은 저희가 입주자 모집 공고문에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문 같은 경우는 청약홈 사이트에서 들어가시면 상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계약금 같은 경우는 보통 분양 가격의 십 퍼센트 정도예요. 중도금 대출은 육십 퍼센트, 잔금 대출은 이제 나머지 삼십 퍼센트인데요. 이 계약금은 보통 내 돈으로 일단 미리 마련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중도금 대출 같은 경우는 이제 중도금 대출 은행에서 저희가 대출을 받아서 처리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잔금 같은 경우에는 잔금 대출이 가능하시면 잔금 대출을 받아서 그 기존의 중도금 대출과 잔금을 상환하고 돈이 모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내 돈이 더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약간 차이가 있어요. 중도금 대출 같은 경우는 분양가를 기준으로 해주는데 잔금 대출은 케이비 시세를 기준으로 해줍니다. 근데 이게 입주를 할 때 케이비 시세가 안 나온 경우에는 감정원 두 곳에서 감정받은 그 금액의 평균을 기준으로 해서 잔금 대출을 해주는데요. 보통 잔금 대출을 육십 퍼센트 이렇게 해줍니다. 근데 이게 잔금 대출 같은 경우도 저희가 총 부채 상환 비율이라고 해서 디에스알을 보거든요. 그렇게 되면 뭐 내가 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런 부채 같은 것도 다 포함해서 한도에 잡히기 때문에 대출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내가 잔금 대출이 가능한지 대출 상담사를 통해서 알아보시면 돼요. 근데 이 대출 상담사 같은 경우는 그 아파트 주변에 있는, 어, 부동산 사무실에 여쭤보시면 대출 상담사 명함을 주십니다. 거기 전화로 이렇게 여쭤보시면 충분히 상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제가 예시로 가져온 곳이 있어요. 여기가 어디냐면 부산에 있는 에코델타시티 푸르지오라는 곳인데요. 이제 입주자 모집 공고문에 보시면 이렇게 어, 계약금이 얼마인지, 중도금이 얼마인지, 일 회당 얼마씩 나가야 되는지, 잔금 얼마인지가 다 나옵니다. 그래서 요걸 보면서 자금 계획을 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발코니 확장 공사비가 있어요. 발코니 확장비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이 계약금을 내셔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내 돈도 마련이 돼 있어야 되고요. 중도금 내야 되고 잔금을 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특히나 발코니 확장비 같은 경우는 따로 대출이 되지 않고 내 돈으로 내야 되기 때문에 꼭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에코 델타시티 같은 단지 같은 경우도 추후에 나중에 우리가 뭐 잔금 대출이 얼마나 될지 궁금하시잖아요. 그럴 때는 이걸 보셔야 돼요. 주변에는 신축 단지의 시세를 보고 좀 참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 단지 같은 경우는 주변에는 신축이 여기 명지 신도시에 있는 신축들이에요. 근데 여기가 거의 오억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면 시세가 오억 정도면 나중에 요 단지 같은 경우도 거의 비슷하거나 아니면 시세가 좀 더 올라가거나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좀 감안을 해서 잔금 대출이 얼마 나올지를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 자금에 대한 계획들을 좀 잡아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청약에 당첨이 됐는데 포기를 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청약 당첨 포기하는 경우를 일전에 다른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보통은 내가 당첨이 됐는데 동호수가 마음에 안 드는 경우 많이 포기를 하세요. 예를 든다면 나는 정말 무조건 조망이 확실히 보이는 그런 곳에 살고 싶은데 바로 앞에 다른 동이 딱 막혀 있어요. 그러면 하기 싫겠죠. 아니면 나는 정말 조용한 곳을 원하는데 바로 옆에 큰 도로가 있어서 소음이 너무 심한 경우도 싫을 수 있잖아요. 중층 이상에는 무조건 살아야 되는데 저층에 당첨이 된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요즘 같은 시기는 만약 청약에 덜컥 당첨이 됐는데 부동산 시장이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아, 이게 가격이 계속 하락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 때문에 취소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아니면 아, 이번에 내가 될지 안 될지 모르고 당첨이 됐는데 나중에 더 좋은 단지에 당첨이 될 수 있으니까 내가 지금 그냥 포기를 하고 거기에 나중에 청약을 하고 싶어, 이런 마음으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저희가 서류 심사를 하지만 거기에서 안 걸러졌는데 어, 우리가 부적격자로 된 경우, 이 조건에 해당이 안 되는데 당첨이 된 경우가 있어요. 그런 분들은 취소가 됩니다. 우리가 부적격자로 되면 되게 억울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되는 줄 알고 이렇게 신청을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부적격자로 청약 당첨이 포기가 되면 어, 너무 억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꼭 사전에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꼭 차근차근 이렇게 잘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해하실 내용 중에 그럼 청약 당첨이 되었는데 포기를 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에 대한 부분인 것 같아요. 제가 그 절차도 차근차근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선 청약이 당첨이 되면 문자가 와요. 어, 문자가 오고 이제 저희가 입주자 모집 공고문에 보면 당첨이 되면 제출해야 되는 서류 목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챙기시면 되고 계약금을 정해진 날짜까지 입금을 하셔야 됩니다. 보통 일 차 계약금 내고 한 달 정도 뒤에 이 차 계약금을 내게 됩니다. 근데 이 기한 내에 계약을 진행하지 않게 되면 그때 당첨 취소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어, 이때는 이제 부적격자 그 당첨자 물량이랑 계약 포기자 물량에 대해서 이 물량들을 모아서 이제 무순위 추첨, 또 잔여 세대 선착순 분양 쪽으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 근데 이 청약 포기를 할 때 아무래도 페널티가 있겠죠. 그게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 청약 통장이 제한이 되겠죠. 일단은 이게 청약 통장을 한번 써버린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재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청약 통장을 우리가 새로 만드셔야 돼요. 보통 우리가 청약할 때 이런 조건 있잖아요. 청약 통장 납입기간 뭐 이 년을 뭐 유지를 해야 된다던가 이런 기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요건을 일단 해당시켜 줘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다면 청약 통장을 최대한 빨리 만드시는 게 맞습니다. 두 번째는 재당첨 제한인데요. 이 재당첨 제한 같은 경우는 투기 과열지구나 분양가 상한제 지역 같은 경우는 보통 십 년 정도이고요. 과열 지역 같은 경우는 칠 년 정도예요. 세대 구성원 있잖아요. 여기서 한 명이라도 다른 주택에 당첨된 사실이 있다고 하면 그때는 이제 다른 세대 구성원들에게도 영향을 줘서 신규 아파트 공급이 제한이 됩니다. 본인 말고도 배우자나 직계 존속, 직계 비속 같이 세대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도 계약이 있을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뭐 가점제로 당첨이 될 경우에는 이게 지역에 상관없이 이 년 동안 이 가점제 당첨이 제한이 됩니다. 그리고 특별공급에 우리가 당첨이 되었다가 취소를 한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다시는 특별공급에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공급은 평생 한 번밖에 당첨이 안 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꼭 이런 점도 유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적격자로 당첨된 경우에도 제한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수도권이나 수도권 외에 투기 과열, 청약 과열 지역 같은 경우는 일 년, 그리고 그 외의 지역은 육 개월 동안 다른 분양주택의 입주자로 선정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때 꿀팁 제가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내가 정말 이 청약 당첨에 제한 사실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걸 알려면 청약홈 사이트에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청약홈 사이트에서 청약 자격 확인해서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걸 꼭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청약 재당첨 제한이 있는 분들에게도 희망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무순위 청약이랑 미분양 아파트 계약인데요. 이런 것들도 잘 선별을 하시면 좋은 분양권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꼭 뭐 투자를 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 집 마련도 충분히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잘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청약 관련 내용들을 최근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즘 같은 상황에서는 저는 정말 청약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전국에 이렇게 보면 전국의 많은 단지들이 청약 그 경쟁률이 예전보다 훨씬 많이 낮아졌어요. 미달이 나는 곳도 정말 많습니다. 근데 이게 누군가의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죠. 그전에는 내가 청약 넣고 싶어도 경쟁률이 너무 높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저도 이제 신혼 때 항상 청약 넣었지만 한 번도 된 적이 없습니다. 근데 요즘 같은 시기는 미달이 나고 경쟁률이 낮은 곳들이 많으니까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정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주변 신축 대비해서 분양가가 저렴한 곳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곳들도 충분히 공부를 하고 이렇게 청약하시면 좋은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것들이 우리 소침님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